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저 유튜브 촬영 중이에요.
아, 진짜요?
아, 구라요.
와, 복근! 쉣!
복근 진짜 너무 이뻐요.
에? 처음부터 벗어야 되는.
형 아까 팬티만 입고 운동하라 했어요.
아, 나중에 운동할 때 벗어요? 오케이.
운동하고 있잖아.
서서히 벗어라. 오케이. 자, 일단 그래서 입었습니다. 오늘은 케이비포스 유튜브 촬영을 하고 나 개인 운동하고.
제가 지금 유튜브 실력에 비해 너무 구독자가 늘었어요.
<laughs> 쟤는 이렇게 들고 찍는 거예요. 보여? 손 아픔.
그냥 우리 평소 하듯이 하다가 내가 이제 질문하면 네가 답을 해줘야지.
네.
넌 약간 운동 시작할 때 찍어야지.
그냥 바로 운동해요? 오케이, 그럼 let's go.
오늘은 뭐뭐뭐 할 거다. 이 프로그램 소개하고.
아, 프로그램 소개하고. 오케이, 가봅시다. 칠천 미터 rowing, 데드리프트 쓰리 알엠 세 개, unbroken 데드리프트. 여러분, 저 이제 유튜버예요. 마이크도 있어요, 마이크. 내 건 아니지만. 어때요? 아, 좀 다시 해야겠다.
케이피포스도 구독해주세요.
케이비포스도 구독해주세요.
저 많이 나와요.
그러니까요. 제가 소속되어 있는 여기 케이비포스이죠. 여기에서 우리 짜필님과 함께 하고 있습니다. 예, 아까 말한 것처럼 데드리프트 해볼게요. 아니, 옷 벗어야 되는데? 그럼 벗어야 구독자 올라가는데. 아니. 오늘 주제, 크로스핏으로 몸을 만들 수 있을까? 만들 수 있다.
빨리 하세요.
네. 아, 이 몸판 끼우기 진짜. 이거 깨졌으면 좋겠다. 아니, 이거 땀이 마이크에 닿을 것 같아.
헤어밴드 하고 헤어밴드 위에서
아, 그래야겠다. 근데 헤어밴드에 이거 젖지 않을까요?
뭐?
이거 이거.
젖는 거 어쩔 수 없지.
어디요? 아, 이렇게? 야, 씨, 나 진짜 유튜버 아니야 이거?
아무 때도 그렇게 하잖아요.
그니까요. 와, 나 이거 미쳤네. 방구석에서 크로스핏만 하다가. 와, 형 미쳤다, 이진이.
어, 머리 아파. 일단 공, 강조 no strap.
오.
어, 머리야. 여러분, 이렇게 하는데 몸이 안 좋아지겠어요? 맨날 맨날 이렇게 하는데? 맨날 맨날 이렇게 하는데 몸이 안 좋아지겠냐고요. 고범준, 어? 너 말이야. 고범준 잘 들어. 알겠지?
오.
아, 머리 아파.
아니 못 들 줄 알았어 처음에.
마지막 세 번째 완전 개똥이었죠. 자세가. 아, 완전 허리로 들었어. 저거 느껴져요.
기세가 통했네.
그럼요. 여러분, 제가 유튜브를 하는데 좋은 소식이 있어요. 구독자가 영상 하나만에 사백 명이 늘었어요. 그래서 육백 명이죠. 육백 명. 그냥 뭐 줄 수도 있지만 좋은 현상입니다. 와, 갑자기 그 영상 하나에
기분이 좋은가 봐요.
기분 좋죠? 주말에 계속 봤어요. 주말에 사백 명 넘었을 때 뭐야? 오백 명. 어? 뭐야? 오늘 아침 일어났을 때 야, 이거 진짜 대박이다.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 하면서 오늘 또 영상 켰습니다. 가야죠. 아, 아, 안 된다.
많아요.
아, 머리야. 아, 좀 더 쉬, 더 쉬었다 할게요. 아, 근데 원알엠이 갑자기 힘드네. 원알엠.
네.
아, 사백사십오. 결국 원알엠은 뚫지 못했네요. 나약하다. 아, 나. 나약하다, 나약해, 이신용. 사백사십오. 괜찮나요? 저는 근데 몸이 안 좋고 크로스핏 잘하고 싶어요.
어째서죠?
<laughs> 아, 몸 좋은 것보다 저는 크로스핏 잘하고 싶어가지고 한 건데 몸만 좋아져가지고 쓸데가 없어요.
하여튼 마지막 한마디.
마지막 한마디.
여러분 몸 만들고 싶으면
어, 여러분 몸 만들고 싶으면 크로스핏, 무조건 크로스핏. 아, 물론 헬스도 만들 수 있지만 저는 제 몸을, 이 몸을 크로스핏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제 경험으로 일어나면 크로스핏이 짱이다. 진짜 재밌고, 일단 재밌고 스트레스 풀리고 웨이트가 재미없다는 건 아닌데 크로스핏이 훨씬 재밌다.
재밌고.
그리고 한 시간 충분히 다치지도 않고. 아무튼 그래요. 최고. 오늘 간략하게 케이피포스 유튜브 인터뷰를 했습니다. 뭐 어떻게 한지 모르겠는데, 아, 크로스핏으로 몸을 만들 수 있냐? 무조건 만들 수 있다. 제가 만들었잖아요, 여러분. 저도 만들었는데. 갑시다.
On we'll go. Finding life along the way, melodies we haven't played. No, I don't want no rest. Echoing around these walls, fighting to create a song. I don't wanna miss a beat. And on and on we'll go, through the wastelands, through the highways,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. And on and on we'll go.
끝. 죽을 것 같아요. 아, 와, 씨. 아, 아, 다리에 쥐나서 못하겠어. 사천 미터만. 데드리프트랑 막 더블 언더 하고 나니까 다리에 계속 쥐나가 나가지고 못하겠어. 사천 미터만, 사천 미터만. 아, 에? 뭐라고요? 아, 형! 유튜브예요, 유튜브.
제가 원래 이거 에어로빅을 먼저 하고 strength하고 WOD하고 뭐 컨디션 이렇게 하는데 오늘 저거 영상 찍는다고 strength 먼저 하니까 에어로빅 못 하겠어요. 아, 다리 아파. 엉덩이 쥐나. 조금만 쉬었다가 conditioning 할게요. 오, 오, 형 좋은데요? Nice.
뭐야?
<laughs> 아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진짜 뭐 미쳤다 지금.
끝. 대박이죠. 끝.
몸 또라이다.
Cool down 청소 갑니다. 여기까지 했습니다. 여기까지. 아, 오늘 rowing 못한 게 좀 아쉽네요. 우, 최민주. 우. 여기는 제 공간이에요. 제 편이 더 많아요. 그럼요. 민주님 편보다 제 편이 더 많아요. 성민 또 나와야죠.
뭔데?
아,
원하려면 응원하고 있습니다.
원한의 응원.
아까 했는데 씨씨티비 따주실 수 있어요?
씨씨티비?
하나만 돼.
이야, 역시 병식님 좋아요.
광대 펼치는 법 이제 알죠?
좋습니다. 예, 항진님 갑시다.
뭔데 근데 이거?
에? 그냥 오늘 브이로그예요.
죄송합니다.
맞아, 네.
아니 박스 앞에 그것 좀 붙여주세요. 병진주의, 네.
병진주의, 아 맞아.
설렘주의 이런 거 있잖아.
갑시다. 네. 유튜브 나와도 되죠? 우현이 화이팅! Nice nice nice! Nice nice.
삼, 이, 일.
대박 지훈아, 오, 아, 고생했습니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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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생했습니다. 아, nice nice nice. 정용님, 아 nice. 아, 와 고생했어. 어, nice nice 고생했습니다. 고생했어. 이런 식으로. 아, 이걸 못 찍네. 아, 이거 준비된 유튜버가 아니었다. 아, 이 마감하고 가는 걸 찍었어야 되는데. 아, <laughs>
분발하세요.
분발할게요.
한 달 뒤에 올릴 거잖아요.
아니 진짜 이, 진짜 이건 이번 주에 올려요.
이번 주?
네. 진짜로 물 들어올 때 노 좋아야죠.
안녕.
안녕하세요. 안녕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